4월 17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34장입니다. 34장 오늘 1절부터 17절 전체인데 좀 길지요. 그래서 제가 읽기는 7절까지 읽도록 하고요. 이사야 34장 1절부터 7절 구약성경 1006면 되겠습니다. 금요기도회는 저녁 9시에 실시간으로 영상 우리 기도회로 오늘 저녁에 있습니다. 다들 함께 우리가 같이 기도하는 자리에 여러분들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절부터 7절까지 제가 말씀 보죠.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그 살육당한 자는 내 던진 바 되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의 산들이 녹을 것이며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세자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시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음이라. 들소와 송아지와 숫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나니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심판. 이사야서는 총 66장입니다. 33장까지는 하나님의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40장부터는 회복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중간에 끼어있는 34장에서 39장까지가 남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앞으로 다루겠습니다만 36, 37, 38, 39장은 히스기야의 발병으로 인한 국가적인 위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남는 장은 오늘 본문 34장과 35장입니다. 이사야 34장과 35장은 이렇게 큰 두 단락, 그 전반부 후반부의 대조적인 단락이 되는 전반부 33장까지와 후반부 40장 이후의 말씀 사이에 중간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34장과 35장이 이사야서의 앞부분과 뒷부분을 이어주는 회전축과 같다는 그런 해석을 내리게 됩니다. 이런 해석은 34장과 35장을 이제 우리가 들여다보면 더욱 분명해지는데요. 1장에서 33장까지 줄기차게 제시되었던 하나님의 심판이 34장에서 절정을 이룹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이제 월요일에 보게 될 35장은 40장부터 시작될 영화로운 회복을 위한 시사회처럼 그렇게 그 회복의 그림을 먼저 보여주죠. 그래서 33장이 종말론적 심판의 어떤 결정판, 오늘 우리가 본문 4장이 그렇다면 35장은 종말론적인 어떤 회복의 예고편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심판의 종결판이 되는 34장을 묵상하도록 하지요. 첫 번째, 분노의 포도주잔, 분노의 포도주잔. 이사야 34장 전체는 하나님이 열방을 향해 부으시는 분노의 포도주잔을 생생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먼저 이사야 선지자는 증인들을 불러내어 이 무시무시한 심판을 두 눈으로 보라고 선언합니다. 1절 말씀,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그들은 온 열방은 하나님의 지금 엄중한 심판의 메시지를 들어야 합니다. 근데 이 1절 말씀은 이사야가 시작되면서 이사야 1장 2절의 말씀을 떠올리게 해요. 이사야 1장 2절 말씀은 이러한데요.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자식을 양육하듯이 사랑해 주셨건만, 근데 그들은 하나님을 거역합니다. 자식이 부모를 거역하듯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거역합니다. 이렇게 시작한 하나님의 탄식과 분노의 메시지는 이사야서 1장에서부터 33장에 걸쳐 점진적인 형태를 띠며 계속 계속 진행됩니다. 처음에 시작은 유다와 예루살렘을 향해서, 그 다음은 이방 열국으로 확대되다가 결국은 세계적인 차원에서의 심판 선언으로 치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심판의 메시지가 압축된 것이 오늘 본문 34장이에요. 시간 관계상 7절까지만 읽었습니다만 여러분이 34장 전체를 찬찬히 읽어보시면 두려움이 밀려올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너무 무섭기 때문이에요. 하늘의 별들이 사라지고 하늘의 하늘들은 두루마리처럼 말리고 천체는 시들어버립니다. 땅에는 시체들이 뒹굴어 그 시체 썩는 냄새가 사방에서 진동하고 산들과 바다가 피로 덮이는 날이 온다는 선언은 너무 무섭습니다. 2절과 3절 말씀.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그 살육당한 자는 내 던진 바 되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에 산들이 녹을 것이며. 아멘. 자, 두 번째, 거룩한 분노. 거룩한 분노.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분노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노하시는 하나님이라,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이럴 수가 있을까? 그런 질문이 듭니까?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탓할 것이 아니라 인간의 죄가 얼마나 크고 끔찍한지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죄가 얼마나 크기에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하시는지 그 사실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너무 가볍게 생각합니다. 죄를 그저 감기 정도로 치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죄를 우습게 여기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우습게 여긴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심을 안다면 사람이 어떻게 함부로 감히 죄를 짓겠습니까? 아니, 우리가 연약해서 죄를 짓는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부끄러운 줄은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들 너무 많이 뻔뻔해졌습니다. 죄를 짓고도 우깁니다. 이런저런 논리를 가지고 힘과 권력을 가지고 우깁니다. 우기면 그러면 사람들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예, 그럴 수 있겠죠. 사람들은 무지몽매하기에 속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할 것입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속일 것입니까? 결국 죄를 짓고도 부끄러워하지 않으며 우기는 사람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주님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성경이 선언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그 행위 뒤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여러분 늦은 저녁에 라면에다가 삼겹살을 오늘 저녁에 먹고 자면 그러면 여러분 그 다음날 아침은 틀림없습니다. 화장실을 가게 되고 얼굴이 붓게 됩니다. 늦은 저녁에 라면과 삼겹살을 먹고서도 다음날 아침에 뽀송뽀송한 그런 얼굴과 피부와 내 몸에 좋은 컨디션을 바란다면 그 사람은 도둑놈 심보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무엇을 선택했다면 그렇다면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내가 죄를 지었다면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하는 분 계십니까? 예수님이 내 죄를 다 용서해 주셨는데 죄를 좀 지으면 어떠냐고. 예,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셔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 죄의 대가를 치르신 겁니다. 죄를 짓고 난 뒤 살아가는 여러분, 공짜는 없습니다. 죄를 지으면 값지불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우주의 통치의 원리, 공의의 질서입니다. 주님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 맞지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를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정해져 있는 그 정의를 이루기 위해 우리 하나님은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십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는 값지불 없이 그냥 해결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죄란 값지불을 해야 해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죄라고 하는 녀석이 그토록 끔찍한 녀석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죄를 정말 싫어하십니다. 죄, 죄인, 죄된 행동, 죄된 말, 죄된 생각, 죄된 음모들, 이 모든 것을 보실 때 하나님은 거룩한 분노를 발하십니다. 죄는 우리를 사망으로 끌고 가는 것이기에, 우리 자신과 우리의 사람들을 함께 사망으로 끌고 가는 것이기에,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있고 죄에 탐닉하고 죄의 부끄러움을 모르고 죄의 유혹에 그렇게 발을 담그고 있으면 거룩한 분노를 발하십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볼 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자녀들이 여러분 어디 술집 같은 곳에서 알코올의 중독 상태, 그런 상태에서 헤매고 있으면 부모가 그것을 어떻게 가만히 놔두겠어요? 쫓아가 멱살을 잡고서라도 끌고 나올 겁니다. 나오지 않으면 몽둥이를 들고 때려서라도 끌고 나올 거예요. 사랑하기에, 정말 사랑하기에 터져 나오는 거룩한 분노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사랑하면 사랑하는 만큼 거룩한 분노는 더 커지게 돼요. 우리가 나와 관계없는 사람에 대해서는 분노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거룩한 분노를 하게 되죠. 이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이 불러오는 거룩한 분노의 정체입니다. 앞선 세대에는 목사님들께서 종종 거룩한 분노를 표현하셨습니다. 예를 들면 예배 시간에 늦을 경우에 본당의 문을 닫아버렸어요. 그리고 본당 안에 못 들어오게 밖에 서서 예배를 드리거나 아니면 부속실에 가서 예배를 드리게 하셨죠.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저 20대 대학 서울 생활할 때도 교회 늦게 갔는데 교회 딱 정시에 문이 그냥 닫혀서 밖에 서서 스피커로 예배를 드려야 했던, 그 극장에 영화를 보러 갈 때에도 그 지각을 안 하려고 그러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러 오면서 그렇게 지각을 그렇게 습관적으로 할 수 있느냐는 거죠. 그리고 때론 교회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큰 목소리를 내기도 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목회자가 그런 모습을 보이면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 거예요? 인터넷에 기사로 뜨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느 어느 목사 이런 식으로 이름이 기사화가 될 가능성이 많을 거예요. 이 시대는 인격적이고 부드럽고 그런 목회자를 원합니다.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지 않는 설교를 원합니다. 죄가 생각나게 하고 죄책감이 들게 하는 설교는 듣기 싫습니다. 아니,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그런 설교를 한다는 말이에요. 이런 생각이 우리들 안에 한가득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사랑하면 살아갈수록 거룩한 분노를 발하게 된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누가 정말 성도를 사랑하는 목회자이며 누가 정말 성도를 복되게 하는 목회자일까요? 인격적이고 부드러우면서 회중이 듣기 좋은 설교를 하는 목회자일까요? 아니면 나의 죄를 깨닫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자복하게 하는 거룩한 분노를 표하는 목회자가 좋은 목회자일까요? 누가 여러분을 더 사랑하는 목회자일까요? 누가 여러분을 더 복되게 하는 목회자일까요? 재앙을 선언한 이사야의 이 말씀을 여러분, 시간이 지나 훗날 누군가가 점검해 보면 오늘 본문에서 언급된 사실이 그대로 다 이루어진 것을 알게 될 거예요. 16절 말씀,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이 말씀의 사역자들을 통해 경고하실 때 귀 기울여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기지 않습니다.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에게 죄를 허용하는 목회자, 죄에 대하여 자유함을 주장하는 목회자, 예를 들면 동성애를 허용하고 그것을 그렇게 문을 여는 목회자, 그들이 여러분을 복되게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듣기에는 불편하지만 여러분의 죄를 생각나게 하는 목회자, 그 목회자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목회자입니다. 그리고 그가 결국 여러분의 인생을 복되게 하는 그런 목회자가 될 것입니다. 이 시간 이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죄를 너무나 가볍게 여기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죄를 인정하다 못해 죄를 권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인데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값지불을 해야 되는데, 그런데 사람들이 이런 죄에 대해 너무 무감각합니다. 그러면서 죄를 허용하는 논리, 죄를 허용하는 사람을 선호합니다. 명분은 그럴듯하지만 실상은 더불어 함께 죄를 짓고 살자고 말하는 것인데, 마음 편하게 죄를 짓고 살자고 말하는 것인데, 그런데 그것을 모릅니다. 아니, 하나님 이 시에 보면 아예 죄라는 단어를 말하지 못하게 하자는 이들도 있습니다. 이런 시대 앞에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가 두렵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 것을 그냥 두고 보지 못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말씀을 통해 수차례 경고했지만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 우리를 보고 기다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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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하나님이 거룩한 분노를 발하시면 어떻게 하나, 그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십시오. 죄를 자유롭게 짓는 세상을 멋진 세상이라 생각하는 우리의 죄성과 우리의 교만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에게 거룩한 분노를 멈추시고 은혜의 손길을 펼쳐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